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초보 당구 레슨의 300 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앞쪽으로 치는 세워치기를 배웠었죠. 이게 일반적인 앞쪽으로 치는 세워치기를 배웠었고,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공 배치가 보이시죠? 지금 뭐 1적구, 2적구 이렇게 이쪽에 있고, 이제 수구가 하얀 공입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칠 수 있는 방법이 대회전을 이제 칠 수가 있어요. 이제 저 공 같은 경우에는 코너에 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 뭐 빈 쿠션을 친다던가 이렇게 확률 낮은 공을 이제 쳐야 되고, 이제 이 빨간 공을 쳤을 때는 이제 이쪽 쿠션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이쪽으로 이제 끌어서 치는 방법이죠. 대회전을 쳐서 1쿠션, 2쿠션, 3쿠션 이렇게 맞고 치는 방법을 쳐야 되는데, 이게 지금 기울기도 기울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공을 또 두껍게 쳤을 때는 또 키스가 날 수 있는 위험이 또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회전을 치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이런 경우에 선수들이 이제 비껴치기 형태의 세워치기를 치는 거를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공을 이제 이쪽으로 쿠션 맞춰서 이제 1쿠션, 2쿠션, 3쿠션 맞고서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 비껴치기 형태의 3쿠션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첫 번째 공인데요. 지금 이 공 배치가 잘 보이시죠? 어저께 한 공은 이제 여기 기울기가 이쪽에서 3칸 반이었어요. 코너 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3칸 반이었는데, 오늘 기울기는 이제 이게 칸수가 넘어가기 때문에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45도 기준으로 이제 제가 공을 놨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공이 기울기가 45도 정도 돼요. 지금 딱 이쪽 칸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해가지고 기울기가 딱 45도인데, 오늘 공은 이 기울기가 45도일 때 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울기가 조금씩 변화가 됐을 때는 당점의 변화가 조금씩 이제 필요합니다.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또 배워야 되겠죠. 이제 오늘은 기준 기울기 45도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위치별로 제가 이제 오늘 공을 배울 공은 코너 쪽으로 치는 방법, 그 다음에 코너보다 이제 이렇게 한 칸, 한 칸 정도 앞으로 떨어졌을 때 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두 칸까지 한번 이 세 가지를 한번 배워볼게요. 오늘은 일단은 첫 번째 공은 이제 코너 쪽으로 보내는 공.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인데, 일단은 이 우리 세워치기가 이제 개념을 제가 전 시간에 개념 잡는 얘기를 했었죠. 일단은 회전을 안 주면서 이제 치는 방법이에요. 이제 세워치기라는 게. 그리고 두께는 2분의 1 정도를 맞춘다고 했었죠. 이번에 비껴치기도 비슷합니다. 두께는 2분의 1 정도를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2분의 1보다 조금 더 두꺼워도 됩니다. 얇으면 안 돼요. 저번 시간에도 말했죠. 2분의 1보다 얇게 치면 안 됩니다. 두껍게, 아주 약간 두껍게 치는 건 상관이 없는데 2분의 1을 기준으로 얇게 쳐서는 안 돼요. 이제 두껍게 치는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비껴치기 형태의 세워치기를 칠 때 실수하는 모습이 어떤 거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는 방법, 저도 물론 실수합니다. 이제 <laughs> 제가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저도 매번 실수합니다. 이제 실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했을 때 실수가 되는지. 자, 이렇게 45도일 때, 자, 이렇게 치겠죠. 쳤는데 회전이 너무 많이 먹죠. 지금 많이 먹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안 맞는 경우가 이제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 세워치기는 회전을 제가 절제하면서 친다 그랬죠. 이제 회전을 억제하면서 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코너 쪽으로 치는 방법 먼저 이제 잘 이제 첫 번째 공인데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 45도 기울기일 때 두께는 2분의 1을 설정을 하면서 이제 베이스가 기본 베이스가 2분의 1 두께라 그랬어요. 회전은 이제 안 주는 거예요. 이제 자, 안 주는 건데 이 코너 쪽으로 보낼 때는 회전을 정중앙 당점을 주고 칩니다. 정중앙 당점. 이제 여기가 정중앙이에요. 정중앙을 치고 이제 두께는 2분의 1을 주고 치는 거예요. 쳤을 때 기울기 때문에 자연적인 회전이 먹어서 이제 여기 코너에 타서 여기 맞고 코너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설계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회전을 코너 쪽으로 칠 때는 주는 게 아닙니다. 이 45도 기울기에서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정중앙 당점 주면서 2분의 1 두께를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되는지. 자, 이렇게 코너 쪽으로 이제 들어가죠.
자, 이렇게. 자, 오늘의 두 번째 공입니다. 지금 이 노란 공이 좀 전에 첫 번째 공이 이제 여기 코너에 있었죠. 이제 코너에 정중앙 당점을 쳤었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한 칸 정도 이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 칸 정도 이동했을 때 이런 경우가 경기에 상당히 많이, 많이 나오거든요. 경기 중에. 자, 이 공을 치는 방법이 이제 아까 전에는 대회전을 또 칠 수가 있었는데 얘가 이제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이 공간이 더 좁아져 가지고 이제 대회전 치기도 더 힘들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더블 쿠션을 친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비껴치기를 이용한 세워치기를 배우는 시간이니까 그 공이 이동했기 때문에 당점만 이제 12시 한 팁만 더 주시는 거예요. 이제 두께는 똑같이 하면서 당점만 정중앙 당점에서 한 팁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제 한 팁만 올려줍니다. 정중앙에서 한 팁만 이제 올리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번에는 세 번째 공입니다. 자, 여기가 아까 전에 첫 번째 공이었죠. 정중앙이었죠. 이제 여기는 12시 당점 한 팁. 자, 이제 여기는 뭐 12시 2팁 정도 주고 치면 될 것 같죠. 자, 2팁 정도 주고 세 번째 공. 자, 똑같이 이제 두께는 2분의 1로 고정한다 그랬죠. 2분의 1로 치면서 이제 이 공이 안 맞게끔 주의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 앞에 정도 떨어뜨린다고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이제 저 공이 맞으면 안 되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대회전도 치기가 힘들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제 뭐 더블 쿠션 친다거나 해야 되는데 또 키스가 또 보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세워치기 형태로 이제 치면은 더 좋죠. 그래서 이런 공을 이제 알아두시면 좋죠. 자, 2분의 1 두께 맞추면서 회전만 이제 12시 2팁 정도 주고 제가 쳐볼게요. 한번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조금 회전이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2팁 정도 주시고 2분의 1. 조금 부족하긴 한데, 자, 그래도 성공했네요. 자, 이렇게.
네, 오늘 이 비껴치기 형태의 세워치기 공 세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자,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공, 이 코너 쪽에 있을 때, 자, 두께는 2분의 1 두께를 고정을 한다 그랬죠. 스트로크도 일정하게 하면서 당점만 이제 정중앙 당점으로 이제 코너에 있을 때 그렇게 겨냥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공, 이렇게 한 칸이 이동했을 때 정중앙 당점에서 두께는 똑같이 2분의 1을 고정하면서 당점만 이제 한 팁 정도 제가 12시 위쪽으로 당점을 한 팁을 올렸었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공, 이제 여기 두 칸 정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 똑같이 이제 두께는 2분의 1로 고정을 하면서 회전만 이제 두 팁으로 이제 올렸었죠. 이렇게 올렸었는데 이 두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두께를 2분의 1로 고정을 하자고 했는데 이 두께 때문에 이 회전이 막 많이 먹고 적게 먹고 이렇게 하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두께를 고정을 항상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당점을 제가 아까 전에 정중앙서부터 한 팁, 두 팁까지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개인차마다 회전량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한 팁을 쳤을 때 코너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한 팁을 주고 코너를 이제 겨냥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아주 미세하게 회전을 막 이렇게 오른쪽으로 주는 게 아니고 아주 미세하게 정중앙 당점부터 한 팁, 두 팁, 쓰리 팁까지 이렇게 올려보시면서 이 감각을 찾으시면은 이제 성공률이 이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무리하게 오른쪽으로 한 팁, 두 팁, 이렇게 쓰리 팁 이렇게 줘버리게 되면은 코너 쪽으로는 칠 수가 없어요. 세워치기 같은 경우에는 회전을 억제하면서 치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반의 반팁까지도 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성공률이 더 올라갈 수가 있죠. 네, 오늘 이렇게 비껴치기 형태의 세워치기 공 세 가지를 배워봤는데, 그 저번 시간에 한 거 이렇게 일반적인 세워치기하고 이 비껴치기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의 비껴치기는 다 가능하거든요. 이제 이쪽에 정상적인 방법도 회전을 또 아까 친 것처럼 두께를 2분의 1로 고정하면서 전 시간에는 12시 당점만 쓰고 했었는데 12시 당점에서 뭐 반팁, 그 다음에 또 반의 반팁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또 공이 이동을 했을 때 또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응용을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